하늘과 땅과 함께 인간이 동등한 위치로 존재하는 것은 천부경밖에 없다. 자, 그렇다면은 이 천지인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천지인이 도대체 뭐냐? 이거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지 되겠냐? 자, 그 전에 숫자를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숫자도 중첩 의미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에서 하늘이 나오고 땅이 나오고 사람이 나옵니다. 첫 번째로 나온 것을 하늘이라고 하고 일이라고 하고, 두 번째로 나온 것을 이, 땅이라고 하고, 세 번째로 나온 것을 사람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게 천이고 지고 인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일, 이, 삼의 의미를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는 일은 천이다, 이는 땅이다, 삼은 사람이다. 이것은 누구나 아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 앞에 천부경의 첫 번째 글자, 그리고 천부경의 마지막 글자 일이 있죠. 이 일과 천일일 할 때 그 일과는 또 어떤 관계일까요? 이것은 근본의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한이라고 말씀을 저번 시간에 드렸고요. 천은 바로 이 한에서 나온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일과 이 일은 똑같은 일이지만 같으면서 다른 것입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이는 땅을 의미를 합니다. 첫 번째 의미고, 두 번째는 이 이라고 하는 것은 천과 지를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이는 지이기도 하면서 천지다. 그러면 삼은 뭐겠습니까? 삼은 인이기도 하면서 두 번째는 천, 지, 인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삼합 할 때 그 삼은 천지인을 의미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동양의 문자가 이 천부경의 원리를 사실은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하늘이라는 글자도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사람이 있는 거다. 이것이 합쳐진 글자가 천이라는 글자입니다. 왕이라는 글자도 하늘과 땅과 사람을 연결하는 존재가 왕인 것이고, 이것을 주관하는 존재가 하느님입니다. 다 이 천부경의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인 거죠. 그래서 천부경에 이제 천지인이 나오는데, 천지인이 도대체 뭐냐? 이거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지 되겠냐?
에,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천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입니다. 하나의 의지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굳이 설명을 하자면 이것은 비물질이죠. 양자역학식으로 표현을 하자면은 이거는 파동입니다. 땅은 물질이고 어떠한 바탕이 되는 매개질입니다. 땅은 양자역학적으로 설명을 하자면은 입자가 되겠지요. 사람은 천지의 자식이기도 하면서, 그래서 우리가 천지부모라는 말이 있습니다. 동양에는 천지를 부모로 둔 자녀다. 그래서 인간의 몸은 땅에서 왔고 인간의 영혼, 성품은 하늘에서 온 거죠. 이 하늘과 땅이 합쳐진 존재. 그래서 자녀이기도 하고 합한 존재이기도 하고 중재자이기도 하고 조율하는 존재이기도 하고, 양자역학적으로 표현을 하면은 관찰하는 존재, 인식하는 존재, 그리고 이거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것이야말로 천부경에서의 인간관, 우리 민족의 인간관인데, 이걸 통해서 천과 지를 완전히 받아들여서 창조하고 진화하는 주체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창조하고 진화하는 주역이다. 주체다. 이렇게 감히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요것이 정역에 어떻게 나오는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시작에 나오는데, 천황무위시고 지황제덕하시니, 천황씨는 무위시고 하는 일이 없으시고 그 무위로 함이 없이 존재하는다. 지황제덕하시니, 지황은 덕이 있으시다. 인황은 비로소 작이다. 인황이 짓는다. 천지인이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이것을 백 퍼센트 뭐 이해를 하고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정역에 보면 재밌는 것들이 이렇게 많아요. 근데 화옹심이 등장을 합니다. 될 화자에 할아버지 용자, 화옹. 그 여기서 말하는 할아버지가 누구지? 여기서 말하는 노인이 누굴까? 이제 저 혼자 단군 할아버지인가? <laughs> 이런 생각도 해보고, 그냥 하나의 그냥 추측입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재밌는 거죠. 천황은 무위이고, 지황은 제덕이고, 덕이 있고, 인황에서 비로소 작을 한다. 자, 요것이 우리 한민족의 기본 천지인에 대한 인식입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삼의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은 우리 민족의 디엔에이 속에 이것은 그냥 녹아 있습니다. 천부경을 알든지 모르든지 그거는 그 다음 문제예요. 천부경을 모르더라도, 삼일신고를 모르더라도 이것은 우리 민족의 내면에 완전히 녹아있다. 디엔에이 속에 핏줄에 흐르고 있다. 이렇게 감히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민족의 이 삼원사상은 천이 지와 인을 포함하고 있다. 땅은 하늘과 인간을 포함하고 있고, 인간은 비로소 하늘과 땅을 모두 포함하고 있다. 천이삼, 지삼, 인이삼. 하늘 안에 땅과 사람이 다 들어있다. 지삼, 땅 안에도 하늘과 사람이 다 들어있다. 인이삼, 사람 안에도 하늘과 땅이 다 들어있다. 서로 그것을 포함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삼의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몇 가지만 뽑아보자면, 보통 우리가 뭘 하면은 이제 삼, 세 번을 하죠. 그리고 어 뭐 우리 민족에게만 있는 건 아니지만은 가위바위보도 삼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래서 삼, 세 번. 두 번째는 옛날에 고구려 벽화라든지 이런 데도 보게 되면은 삼조고가 있습니다. 세 발 달린 까마귀. 그리고 조금 더 자세하게 우리 그 민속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삼조고가 거꾸로 된 게 있어요. 삼조고는 머리는 하나고 발은 세 개인데, 예, 머리는 세 개고 발이 하나인 게 있습니다. 삼두, 머리가 세 개다. 일족, 발이 하나다. 까마귀가 아니고 매예요, 매. 그래서 응, 매응자를 써서 예, 삼두 일족 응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흔히 사실은 가장 대표적인 것이 삼태극입니다. 우리 민족의 삼원은 삼태극을 쓰고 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태극기에 쓰고 있는 것은 이태극이지 않습니까? 중국 사람들이 이태극이 중국 거다, 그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은 전적으로 틀린 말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이 이태극이 국기에 들어있는 나라가 한국 말고 또 하나가 있어요. 몽골 국기를 봐도 태극이 들어있습니다. 이 태극은 동이족 계열, 배달민족, 육십사족 연방, 우리 고조선 계열에서 다 있는 문양이에요. 그리고 삼태극도 신라의 보검에도 이것이 나와 있죠. 이태극과 삼태극이 전부 다 한민족 계열이다. 동이민족, 고조선 연방의 문화의 계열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리고, 중국의 역사에 있어서 태극 문양, 이태극이죠. 이태극 문양이 문양으로 등장한 것은 정확하게 이 학자들이 이것을 밝혀냈어요. 천삼백오십일 년 명나라 시절입니다. 명나라 때 이 이태극이 처음 등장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삼태극이고 이태극이고 벌써 이 신라시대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다 지금도 사찰의 분양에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삼태극이나 이태극이나 이것이 전부 다 우리 민족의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 삼의 문화가 우리의 디엔에이에 완전히 박혀서 어떻게 이것이 이제 녹아 있냐면 바로 음악에 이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가 합쳐진 겁니다. 하나가 멜로디, 하나는 박자. 우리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가락, 요거는 장단이라고 그러죠. 근데 음악을 끌고 가는 거는 결국에는 이 장단입니다. 박자입니다. 우리 민족은 무슨 박자? 삼박자다. 중국도 이박자가 기본이에요. 일본도 이박자가 기본이에요. 어떤 그 일본의 음악가가 한국에 와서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해요. 삼박자는 아프리카에 있다고 합니다. 이 아프리카에나 있는 이 삼박자가 한국은 중국하고 일본 사이에 있잖아요. 도대체 이 아프리카하고 너무나 먼데 이 전통 음악이 다 삼박자 기본이더라. 그래서 우리가 아리랑을 봐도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이렇게 삼으로 쪼개지는 겁니다. 삼박자의 문화가 있으면 이 삼박자는 이박자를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과 이를 넘나들면서 굉장히 다양한 음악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어떤 케이팝의 원동력이 아니겠느냐, 또 이렇게도 설명을 하는 거를 본 적이 있는데요. 자, 외국의 가수들이 한국에서 공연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떼창 들어보셨습니까?
떼창. 한국에만 있는 독특한 문화인데 지금은 전 세계로 막 이제 퍼져나가고 있다고 해요. 이 떼창이라고 하는 거를 이해를 잘 하시면 천지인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한민족이 이 디엔에이 속에 있는 이 천지인의 문화, 삼원의 문화를 가지고 세계를 선도해 나갈 수 있는 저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서양의 오페라라든지 뭐 성악, 가수가 있습니다. 악단이 있다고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뭘까요? 이건 천입니다. 천. 내가 노래를 부르겠다라고 하는 의지, 의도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뭐가 필요할까요? 공연장이 필요하죠. 공연장을 만듭니다. 공연장은 뭘까요? 땅입니다. 공연장이라고 하는 하나의 공간이 생긴 거죠. 시간이라고도 할 수 있고 물질, 바탕이 생긴 겁니다. 여기에 이제 관객들이 생깁니다. 예, 이제 아시겠죠? 이 관객들이 뭘까요? 인이죠. 관객은 관찰합니다. 관객은 인식합니다. 아, 당신이 노래를 기가 막히게 잘하는군요. 음악을 너무나 멋지게 연주하는군요. 피아노를 너무나 멋지게 잘 치는군요. 관찰하고 인식하는 거죠. 자, 그런데 서양은 어떻습니까? 서양은 이 가수가 노래를 할 적에 관객이 박수를 친다든지 이거는 매너에 어긋나는 행동이죠. 소리를 지른다든지 이것은 해서는 안 되는 짓이에요. 가수가 노래를 한다든지 연주를 하면 그거를 듣고서 이렇게 음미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 끝나면 박수를 치면서 찬양을 해주는 겁니다. 그때 비로소 박수도 쳐주고 환호성도 쳐주는 겁니다. 이것이 서양의 천지인판이에요. 인간은 수동적인 존재입니다. 팝이라든지 이런 대중예술로 와서는 이것이 좀 달라지기는 물론 했습니다. 유명한 그런 가수들이 이제 일본을 왔어요. 관객들이 호응이 없어요. 너무 재미가 없어요. 다음 공연이 이제 한국으로 잡혔는데, 아, 나 한국 가기 싫다. 한국도 이럴 거 아니냐. 그런데 계약은 다 해놨고 티켓도 다 팔았습니다. 예, 가수가 와서 노래를 해요. 이 한국의 관객들이 무언가를 보여주죠. 떼창, 때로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가수가 노래를 부르는데 함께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수는 어떻습니까? 너무나 행복해하는 거예요. 자, 관찰하고 인식하고 찬양하는 거에서 더 나아가서 함께 만들었죠. 그 공연을 창조를 한 거죠. 이 문화가 어디서 비롯됐습니까? 뿌리가 어디예요? 누구나 알 수 있죠. 이것은 우리나라의 마당놀이, 판소리에서 소리꾼이 노래를 해요. 그때 흥보가 그러면은 관객석에서 뭐라 그래요? 어이! 잘한다! 얼쑤! 이걸 쳐줘야 판소리를 하시는 분이 힘이 나죠. 하늘과 그 하늘의 의지를 실현하고자 하는 공간, 시간, 그 세상 속에서 인간이라는 존재가 피동적으로 머무는 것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이 공연에 참여를 해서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현대적으로 와가지고 이제 대중문화 예술과 만나면서 떼창이라는 한국만의 독특한 공연 문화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그 젊은 사람들, 아이돌 가수들, 음악 방송 이런 걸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보면은 아주 재밌습니다. 가수가 노래를 하면은 그 중간에 응원을 해줘요. 가수 이름을 불러주기도 하고 함께 따라하기도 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문화가 한국에는 있는 것입니다.
You and me in the moonlight. 별꽃 축제 열린 날.
천지인이 함께 이 우주를 경영하고 만들어 나간다라고 하는 이 사상이 우리 한민족의 핏줄 속에 이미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밖으로 드러날 적에 어떻게 드러나느냐? 흥으로 드러나면서 우리가 흥을 돋군다 그러죠. 예, 그리고 신난다 그러죠. 신이 난다. 이러한 문화로 이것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또 부도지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전 세계에 있는 어떤 창세기라든지 뭐 그리스 로마 신화 이런 신화들을 다 통틀어서 인간의 역할이 가장 명확하고 가장 능동적이고 가장 적극적인 것은 우리 민족의 마고성 이야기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